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북실버 IT 우리마을 이야기 시간입니다. 어느새 성북마을 TV가 방송을 시작한 지 10주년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성북마을 미디어 김준용 대표님을 모시고 네트워크 설립과 성북실버 IT의 10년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바쁘신데 이렇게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유, 아니요.
네, 네.
영광입니다. <laughs>
대표님도 그 감회가 깊으실 텐데요. 개국 10주년을 맞이하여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성북마을TV가 생기게 된 건 주민참여 예산사업으로 2013년도에 서울시에 제안을 했고 그게 선정돼서 이 스튜디오 공간과 성북마을 미디어 지원센터가 만들어진 게 됐습니다.
네, 네,
성북마을 미디어 지원센터가 들어선 거는 2014년 12월이었고요.
네,
예, 그 뒤에 성북마을TV도 10년이 됐습니다.
네. 사업에 제안한 것이 마을미디어 스튜디오였다고 들었습니다.
네, 처음에 주민 모임에서 시작했을 때는 이 마을 미디어를 잘하고 싶어도 비싼 장비나 스튜디오도 없고 주민 참여 예산 사업을 통해서 누구나 자신의 목소리를 미디어 매체를 통해서 배우고 방송할 수 있는 스튜디오 공간 지원을 해달라 이렇게 했는데 그게 당첨이 됐어요.
네, 네. 아, 네. <clears throat> 첫 번째 센터장님이 박민욱 센터장님으로 알고 있는데요. 어떤 분이셨는지요?
네, 박민욱 센터장님은 당시에 전국 미디어 센터 정책실장도 하시면서 마을 미디어를 많이 지원해주고 계셨는데 우리 성북구 공채를 통해서 성북 마을 미디어 지원센터 센터장이 되셨고요.
네,
그리고 또 센터장님의 아이디어로 2015년 9월에 성북 마을 TV가 개국하게 돼서 이제 10년이 된 겁니다.
네.
성북마을 미디어 지원센터가 현재까지도 다른 구와 달리 주민과 구청이 함께하는 민간 거버넌스를 잘 만들고
그때 당시에 강동에서 구청장님하고 뭐 과장님, 국장님들 같이 여기 우리 여기를 왔어요. 나한테 얘기도 없이. 그래서 여기서 만났어. 우리가 미디어 이 사무실에서. 어쩐 일이냐 보니까 유일하게 이런 미디어 센터가 여러 장비 대여 이런 대관 이런 해주는 데가 성북이었기에 이걸 한번 벤치마킹해서 왔다라고 그러더라고요.
맞아요.
구청장님하고 그 지역의 그 강동의 국가장들이.
청년 PD, 뭐 마을 PD 이런 다양한 주민들의 참여를 확대하는데 박민욱 사장님이 초석을 다지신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 그럼 성북실버 IT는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는지 알고 싶습니다.
저는 서울시 마을 미디어, 우리 마을 미디어 교실을 통해서 성북 학부모였다가 사단법인 함께 사는 성북 마을문화학교 이사장도 됐는데요.
네, 네,
그 당시 15년도에 만들면서 보니까 우리 실버 IT 센터는 실버 컨텐츠 진흥원을 통해서 미디어 사업을 받고 뭐 밤나무골 경로당에서 이런 사업을 하는 걸 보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그 당시도 김금순 회장님을 비롯한 어르신들이 월곡 일동에서 ITQ 수업도 받으시고 영상 작품도 만들고 그리고 회장님이 그 영화도 만들었잖아요.
네, 네, 맞아.
70을 훌쩍 넘긴 김금순 할머니가 드론을 능숙하게 날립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레디, 액션.
마을미디어는 지역 주민들이 직접 제작해 팟캐스트 등을 통해 전달하는 방송입니다. 이주 여성 등 소외된 이웃들의 이야기를 주로 다룹니다. 숨가쁜 SNS 시대에 작지만 의미 있는 이야기를 전하는 마을 미디어가 사람과 사람을 잇는 새로운 대안이 되고 있습니다.
성북마을 미디어 네트워크는 단순히 콘텐츠를 만드는 것을 넘어서 더 나은 공동체를 만들어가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성북 마을 미디어 네트워크는 지역을 사랑하는 열정을 가지신 분들이 다양한 목소리를 내기 위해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하고 구청이 지원하는 이 룰을 조화롭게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네,
처음엔 성북 마을 미디어 네트워크였다가요. 도봉, 강북, 노원구 분들도 이렇게 참여를 하니까 동북 마을 미디어 네트워크로 이름을 바꾼 적도 있어요.
네, 네, 네.
그러다가 지금 우리 성북구만의 단체인 성북 마을 미디어 네트워크가 재탄생하고 현재는 26개 단체가 있습니다.
아, 네. 저도 2017년에 처음 출연자로 이규현 선생님하고 함께 출연했다가 방송을 시작했는데요.
아, 네.
어느새 8년 차가 되었어요.
아, 그러시군요.
네. <laughs> 하다 보니 저희 구연동화 스승이신 아동문학가 이규현 선생님도 오시게 했어요.
아.
네. 다람쥐 할머니와 열매를 맡아 하고 계시지요.
입 맞추자, 방귀 끼자, 오줌 누자, 백기노.
쪽나무, 뽕나무, 쉬나무.
파란 하늘에 빨간 고추 잠자리들이 날아다니고 있었어요. 빨간 내 꼬리를 보라고. 제일 멋지지? 나도 멋져. 아기 잠자리도 꼬리를 쭉 내밀고 하늘을 향해 힘껏 날아보았어요. 달님이 둥실 떠오르자 예쁜 꽃이 환하게 웃으며 말했어요. 아, 세상은 정말 아름다워. 야, 뭐가 아름답냐? 어머, 넌 누구니? 난 달맞이 꽃이야. 난 못난이 아기 잠자리. 뭐라고? 못난이라고?
다람쥐 할머니와 열매는 지금까지도 성북마을TV 10주년과 함께 잘 방영되는 걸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맞아요. 기억에 남는 일화는 그 음식 방송은 생각지도 못했는데 PD 선생님이 요리를 하자고 하시는 거예요.
어,
제가 사실은 문학 공부하기 전에 요리를 배웠거든요.
아, 그러셨구나.
예, 제 책에 요리 글 실린 걸 보시고 요리 한번 해보자 하셔서 시도했었지요.
음. 예. 저도 좀 얻어먹었지만, <laughs> 근데 사회자님이 많이 힘드셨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랬죠. 그랬죠. 어떤 요리를 할 것인지 그 요리 선정하고 재료, 양념 준비로 많이 어려웠는데요. 그래도 그때가 젊었던 것 같아요.
<laughs>
또 하나는 그 통통 동네 이야기에 그 제가 내 인생의 터닝 포인트라는 주제로 진행을 했는데요. 문단에 2모작, 3모작에 성공한 분들을 모셨어요.
예.
정말 배울 점이 많았답니다.
음,
대표님과 이야기 나누다 보니까 어느새 마칠 시간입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쓰셨습니다.
감사합니다.